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자, 유튜브, 트위치, 라드랑 그리고 또 흥미로운 게임 기술 관련 소식을 하나 또 알려드립니다. 정말 요즘에 그래픽이 이렇게까지 올랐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한 그런 내용이긴 한데 뭐 기술적인 면이긴 해요. 근데 굉장히 제가 그냥 와서도 놀라웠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이 보고 판단을 해봅시다. 뭘 보고 그러는 건지. 자, 일단 짤 한번 볼게요. 이 지금 여기 어딘 것 같습니까? 이게 지금 내가 봐서는 요 지금 원본 자료 글에 의하면은 뭐라고 적혀있냐면은 일본 도야마의 실제 기차역을 기반으로 한 건데 사진일까요? 아니면 이게 뭘까요? 이게 어디 가서 사진으로 찍은 것 같이 보이십니까? 이게 만약에 사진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 큰 오산입니다. 그만큼 요즘에 게임 그 뭐라고 해야 될까, 그래픽이 이만큼 올랐다는 반증이 되겠습니다. 아무리 봐도 근데 진짜 디테일 같은 거나 이런 게 사진 같지 않나? 이게 일본의 진짜 전철역 같이 진짜 잘 구현이 된 거예요. 뭐냐면은 언리얼 엔진 5의 기대감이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런 이제 그 개인 개발자가 그 texturing하고 조명하고 애니메이션 작업을 다 해가지고는 요거 요렇게 사진같이 만들었대요. 일본 도야마의 이제 실제 기차역을 기반으로 해가지고는 요런 환경을 조성을 해서 그래픽 데모를 만들었다고 하는데, 와, 근데 진짜 그 주간 그래픽 이렇게 구현된 거 보니까는 사진인지 그래픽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요즘 기술력이 엄청나게 많이 발전한 걸 알 수가 있죠. 네, 야간 스크린샷 있던데 야간은 내가 보니까는 별로 그 비교용으로 안 가져온 거는 바이오하자드 같더라고. 바이오하자드 7이 약간 이제 야간 광원이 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그 바 7 해보신 분들 있나? 보면 알겠지만은 약간 그렇죠. 이건 좀 그래픽인 티가 나잖아요. 그죠? 이거는 그래픽인 티가 나. 그래서 이거는 야간도 디테일은 정말 잘 만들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야간 그래픽 같은 거나 광원 이런 거는 물론 잘 만들긴 했지만 아니 뭔가 게임 그래픽인 느낌이 좀 있다. 그런데 이 정도 디테일로 뽑아내는 정도면은 앞으로 나올 언리얼 엔진 5 기반의 호러 게임 같은 거 나오는 게 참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. 이거에 대한 데모 영상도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잠깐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자, 이게 그 누가 직접 가서 촬영한 게 아니래. 이게 진짜 대단한 거는. 아니 데모 영상 개쩔지 않음 진짜? 아니 이 주간 이거만 봐도 어디 저기 뭐라고 해야 되지? 일본 폐역 진짜 오래된 역 잠깐 가가지고 뭔가 촬영한 것 같은데 이게 실사가 아니래. 언리얼 엔진 5래 이게. 와 진짜 근데 개쩔긴 개쩐다 근데 진짜. 아니 내가 이걸 어떻게 디테일을 아냐면은 저도 일본 여행을 몇 번 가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본 역이 이 영상을 봤는데도 아 일본 여행 한번 다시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?
와, 근데 진짜 디테일 개쩐다. 근데 진짜로 이게 게임 영상이라고 합니다. 게임 엔진 영상이래요. 언리얼 엔진 5의 기술력이 이 정도까지 구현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발전을 했다, 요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와, 진짜 대단하다 진짜. 그거 하고 그리고 또 다른 참고 영상으로 보여드릴 만한 게, 요즘에 언리얼 엔진 5에 대해 가지고 기대감이 올리는 게 뭐냐, 요건 참고용입니다. 이게 언리얼 엔진 5로 구현 중인 서울을 복사 붙여넣기 한 그런, 이제 누가 이것도 개인 개발자라고 하거든요. 근데 이런 느낌만 봐도 실제 서울을 얼마나 구현을 잘 해놨는지가 알 수가 있죠. 이게 게임으로 누가 나오는 게 아니고 개인이 진짜 만든 거래. 와, 근데 이 정도만 봐도 대단하지 않습니까? 아까 전에 그 일본 역 구현한 것도 대단하긴 한데 요거는 월드가 훨씬 넓잖아. 그런 거 감안하면 서울의 풍경을 정말 많이 고증을 한 것 같다는 느낌? 요거는 부산 같고 서울에는 아직 이런 다리가 없잖아. 근데 진짜 디테일이 쩔어 진짜. 광화문 광장 이런 것들 근데 구현해놓고 아파트 한국의 아파트 같은 거 질감 같은 거 표현한 거 이런 것들이 개쩌는 것 같아 진짜. 대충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비교적으로. 그래서 결론이 뭐냐, 언리얼 엔진 5에서 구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앞으로의 나올 게임, 지금 언리얼 엔진 5가 정식으로 이제 런칭이 되었다기보다는 아니 나오기는 나왔죠. 그러니까 그 개발자 키트용으로 나오긴 했는데 이 언리얼 엔진 5를 적극적으로 도입을 한 그러니까 그 플레이용 게임이 지금 슬슬 뭔가 하나씩은 나올 무렵이 아직까지는 안 된 것 같아요. 왜냐면 게이밍 요게 이제 엔진이 이제 막 이제 배포가 됐기 때문에 요걸 기반으로 한 그 playable 기반의 게임 같은 것들은 좀 더 기다려야 되지 않나. consumer들이 할 수 있는 게임들은 좀 더 기다리면은 아마 언리얼 엔진 5에 사용한 게임들이 많이 이제 보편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때가 참 기대가 되네요. 이제는 게임과 현실의 이제 경계가 점점 허물어지는, 와, 이런 것들 VR 같은 거 하면은 진짜 개쩔 것 같은 느낌, 그런 느낌이 막 드는 그런 디테일에 엄청난 현실 감각이 막 가상인지 현실인지 흐려지는 그 정도까지 느껴지는 엄청난 디테일의 그래픽을 보여주는 언리얼 엔진 5였다. 생각보다 그 누가 손을 대냐에 따라 가지고는 장인이 되거나 똥손이 되거나 둘 중 하나인 것 같은데 이게 제대로 된 장인을 만나면은 완전 그 현실 그 자체를 보여주는 느낌이라서 좀 살짝 무서운 감도 있네요. 자, 그럽니다. 언리얼 엔진 5가 기술력이 엄청나게 보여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소식. 와, 근데 진짜 일본역 저거는 근데 디테일 진짜 개쩔긴 한다. 누가 보면 직접 갔다 온 거 같이 촬영해놨네. 촬영해놨다. 그 개발을 구현해놨어. 저것도 데모 영상이긴 하지만 아무튼 여기까지 그 데모 영상 살짝 보여드리면서 전달을 해봤습니다. 나만 볼게 아까워서 보여드리는 거예요, 요건.